안녕하세요. 오늘은 뚜레쥬르랑 파리바게뜨에서 새롭게 나온 빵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여기 중간에 있는 얘네가 뚜레쥬르에서 나온 녹차 시리즈고요. 그다음에 얘네 두 개는 제가 뚜레쥬르에서 먹고 싶은 애들 두 개 갖고 왔고요. 그리고 얘네 세 개가 파리바게뜨 이천이십사 년도 딸기 페어 메뉴들이에요. 맛있겠죠? 원래는 뚜레쥬르에서 나온 신상들이 녹차 덕후들이 환장할 맛이라고 막 뜨길래 녹차 덕후는 아니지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얘네를 위주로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또 보니까 파리바게뜨에서도 딸기 시즌이 나와가지고 갑자기 빵 파티가 되어버렸어요. <laughs> 뚜레쥬르 얘네 먼저 먹어볼게요. 얘 먼저 까만 쿠키 속 리얼 말차 크림빵. 짜잔! 끄앙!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음. 완전 제 스타일인 게 저는 녹차 완전 덕후가 아니어가지고 녹차 쓴맛이 강하면 잘 못 먹거든요. 아직까지는. 달달해야 되는데 이 녹차 크림이 은은하게 달달하면서 녹차 맛이 싹 나면서 부드러운 그런 크림이에요. 맛있어. 음. 겉에 약간 오레오 쿠키 같은 바삭바삭한 게 붙어있어서 겉바속촉 같은 느낌? 음, 맛있다. 저처럼 녹차 초보이신 분들도 진짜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음. 녹차 맛이 엄청 부담스럽지 않고 겉에 쿠키랑 같이 어우러지는 맛? 음. 그 다음 겹겹이 말차 퐁당. <laughs> 뚜레쥬르에서 제 최애빵이 얘거든요. 겹겹이 초코퐁당? 근데 이 버전으로 녹차가 나왔다 해가지고 솔직히 이거 보고 헉! 이건 사 먹어야 돼 이랬어요. 안에 크림이 들어있거든요. 이거 초코맛 되게 맛있어가지고 녹차 맛 당연히 맛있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일본 여행 갔을 때 키캣 녹차 맛이 그렇게 유행이었거든요. 키캣 말차 맛? 그거 맛이에요. 겉에 초코가. 그리고 겉에 녹차 파우더가 뿌려져 있거든요. 이것 때문인지 아니면 이 겉에 코팅된 녹차 초코? 그것 때문인지 약간 녹차 쌉싸름한 맛이 얘보다는 강하게 나요. 근데 그게 처음에만 딱 나고 대체적으로 달달한 키캣 말차 맛. 맛있습니다, 이것도. 음.
음. 녹차 초콜릿, 녹차 디저트 이런 거 좋아하신다 하시면 얘보다 얘를 조금 더 좋아할 수도 있는데 아 느낌이 너무 달라요. 얘는 바삭바삭 녹차 초코 그런 느낌이 좀 잘 나고 얘는 좀 부드러운 크림빵의 녹차 버전이어가지고 둘 다 맛있어. 음, 그냥 흰우유. 그 다음은 까만 쿠키 속 말차 브라우니. 뚜레쥬르 브라우니가 유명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얘 겹겹이 초코퐁당도 꽤나 베스트 제품인데 요 베스트 제품끼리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맛 없을 수 없다 이건 진짜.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다. 우유랑 먹으니까 진짜 최고다. 이거 너무 맛있어요. 진짜 부드럽고 꾸덕거리는데 꾸덕거리는 게 답답하게 꾸덕거리는 게 아니라 촉촉하게 꾸덕거려요. 헉, 맛있다. 음. 음, 쌉싸름한 녹차 맛이 제대로거든요. 근데 이게 고급진 녹차 맛이에요. 음, 너무 맛있어. 음, 조금이라도 빵스럽거나 바삭바삭함 없이 진짜 뭉개지는 그런 식감이에요. 음, 제가 좋아하는 식감. 요 세 개가 요번에 새로 나온 거여가지고 세 개 다 이렇게 먹어봤는데 이 중에서 제 최애는 얘예요. 부드럽고 맛있어. 음, 그다음 딸기로 넘어가기 전에 녹차 하나 더 먹고 갈게요. 뚜레쥬르 녹차 신상이랑 좀 맞춰서 사고 싶어서 산 녹차 카스테라예요. 단면 보니까 촉촉하니 맛있을 것 같아. 그래서 샀어요. 카스테라는 싫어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거의. 저도 꽤나 좋아하는 편인데 녹차 카스테라는 처음 먹어봐요. 이거 봐요. 카메라에 담기려나? 뭔가 촉촉해 보여. 맛있을 것 같아. 어, 부드러워. 살짝 잡았는데 너무 부드러워. 아, 여기 뜯는 게 있구나. 너무 부드러워서 안 잡히니까 여기 이렇게 오픈이라고 뜯는 게 있어요. 센스. 녹차만 이런 게 아닐 거 아니에요. 오리지널도 되게 부드러울 것 같아. 이렇게럼 오픈. Oh my god. Wow. 대박 대박. 잘 먹겠습니다. 아니, 뚜레쥬르 빵 왜 이렇게 맛있어요?
음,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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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와. 왜 대만 카스테라 큰 거 말고 이렇게 잘라져서 나오는 작은 카스테라 있잖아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잘 아는 카스테라. 그 식감을 제대로 살린 것 같아요. 되게 부드럽고 녹차 향도 싹 나면서 달달한 맛도 쫙 나고 식감이 진짜 좋아요. 음. 우유랑 먹었을 때 우유 싹 스며드는 그 공간 살짝 있는 그 맛있습니다. 와, 맛있다. 오리지널도 한번 사 먹어봐야겠어요. 이제 파리바게뜨로 넘어가서 파리바게뜨 딸기빵들을 먹어보겠습니다. 우선은 얘! 바삭 딸기 크림파이. 안에 크림이 마스카포네 크림이랑 바닐라 크림 반반 섞인 것 같았어요. 음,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페스츄리하다. 적당히 안에 빵이 있으면서 겉에가 페스츄리한 게 아니라 속 안에까지 그냥 다 페스츄리 그 겹겹겹겹겹겹 돼 있거든요. 그래서 낙엽을 씹듯이 바스락거리는 게 거의 다예요. 개인적으로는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식감? 처음 딱 씹어 물었을 때는 파사사사사삭 하니까 좋은 것 같은데 파사사사사삭 했던 게 응축되면서 조금 단단해지는 그게 저는 별로더라고요. 크림은 딱 마스카포네랑 바닐라 크림 반반 섞인 느낌에 딸기 상콤한 맛이 싹 섞인 느낌. 딱 예상 가능한 그 맛. 그 다음 얘 핑크 스트로베리 데니쉬 딸기 요거트 크림. 요렇게럼 겹겹이 딸기 색깔이 싹 들어가 있고 중간에 크림이 발려있어요. 요거트 크림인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음! 요거트 상큼한 맛이 굉장히 강합니다. 음. 빵 식감은 식빵 중간에 부드러운 부분 있잖아요. 그게 극대화된 그런 느낌인데 요거트 크림이 윗부분에 좀 몰려있거든요. 그 부분은 굉장히 강하고 밑에 쪽에는 안 발려있어가지고 찢어서 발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위에는 너무 셌어.
애들은 되게 좋아하는데 어른들은 별로 안 좋아할 그런 맛이에요. 저도 개인적으로 별로인 게 요거트 맛이 너무 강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 딸기 사르르 왕구름빵. 짱 크죠? <laughs> 뒤집으면 요렇게. 짜잔! 얘도 마스카포네 크림. 와, 어떻게 먹지? 이런 빵을 모카번이라고 하나? 왜 모카향 되게 가득한 맛있는 모카번 말고 빵집에서 흔히 파는 모카번 맛 있잖아요. 그 빵 안에 마스카포네랑 딸기 필링을 살짝 넣은 듯한 그런 맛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엄청나게 맛있지 않고 그냥 리얼 빵 맛이에요. <laughs> 크림이 중간에 너무 몰려있어가지고. 음. 개인적으로는 뚜레쥬르 압승입니다. 음. 얘가 진짜 맛있었어요. 크림빵 하면 대표주자 연세우유 크림빵 있잖아요. 그거보다는 조금 질깃한 느낌이긴 한데 워낙 크림이 많기도 하고 겉에 이 쿠키 부분 있잖아요. 얘 식감이 그거를 싹 감춰준다 해야 되나? 음. 배불러. <laughs> 배부르다기보다는 오늘따라 굉장히 물려요. 음. <laughs> 짜잔. <laughs> 사실 제가 욕심쟁인지 간식 위주의 먹방을 할 때마다 항상 제가 먹을 수 있는 양보다 조금 더 많이 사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조금 배부른데 물리는 그런 느낌으로 다 끝나요. 저번 딸기 디저트 먹방 할 때도 다 먹고 나서 물려가지고 이게 너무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같이 사왔어요. <laughs> 음. 음. 와. 음.
음. 와, 진짜 최고다 진짜로. 와, 진짜 다 먹었어요. 건더기밖에 없어요. 음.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